오반칙의 오반칙 리그전의 꽃 여성회원 자유투가 돌아왔습니다. 일 구를 놓치는 정지현 선수, 이 구
정지원 선수, 유나라 선수 지금 준비하고 있죠.
유나라 선수가 준비합니다. 유나라 선수도 놓칩니다.
장윤아 선수가 나왔어요 지금.
장윤아 선수 슛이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정말 양팀 여성 회원들 반성해야 됩니다. 이거 이래서는 안 돼요. 다시 유나라 선수. 아, 유나라 선수 칭찬해주고 싶네요. 자, 소주환잔의 김하연 선수 신중합니다. 김하연. 아, 자, 소주 한 잔 여성회원 세 분들 좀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세 개 다 놓치고 있거든요. 유나라. 유나라 선수도 지금 세 개 중에 두 개 넣, 아, 한 개 넣고 있습니다. 정지현 선수
네 번째죠.
네 번째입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이 소주 한 잔 선수들의 집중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민승지원금의 선수들도 집중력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지금 장윤아 선수가 놓치게 된다면 다섯 개 다 놓치게 됩니다. 소주 한 잔. 아, 정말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섯 개를 다 놓쳐버리는 소주 한 잔입니다.
유나라 선수가 하나 넣어서 올렸습니다. 아, 마무리까지.
아, 유나라 선수가 저, 저 같으면 저 잘 쏘고 세리머니 했습니다. 팀을 지금 삼 점을 지금 따라가는 삼 점을 줬거든요. 이렇게 유나라 선수의 삼 점 득점으로 따라가는 민승지원금입니다. 저희는 삼 쿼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